혼자. 스스로 직접 혼자서. 그는 혼자 밥을 먹습니다. 그는 혼자 밥을 먹습니다. 그는, 밥을 먹습니다. 그는 스스로 밥을 먹습니다.

스스로 밥을 먹으세요. 나 혼자 밥을 먹어도 됩니까? 나 혼자 밥을 먹어도 됩니까? 내가 직접 밥을 먹어도 됩니까? 내가 직접 밥을 먹어도 됩니까? 그는 혼자 밥을 먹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는 혼자 밥을 먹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는 혼자 밥을 먹는 것을, 밥을 먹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는 혼자 밥을 먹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는 혼자서 밥을 먹을 수 있습니다. 그는 혼자서 밥을 먹을 수 있습니다. 그 혼자서는 밥을 먹을 수 없습니다. 그는 혼자서는, 밥을 먹을 수 없습니다. 그는 혼자서는 밥을 먹을 수 없습니다. 이 음식은 나 혼자 먹을 수 있습니다. 이 음식은 나 혼자 먹을 수 있습니다. 이 음식은 내가 직접 먹을 수 있습니다. 이 음식은 내가 직접 먹을 수 있습니다.

나는 이 음식을 혼자서 먹을 수 있습니다. 당신 혼자 가세요. 당신 혼자 가세요. 당신이 직접 가세요. 내아클로아 당신이 직접 가세요. 내아클로아 일은 당신 혼자서 하세요. 가의원니내아빠아잉 일은 당신 혼자서 하세요. 가의원니내아빠아잉 일은 당신이 직접 하세요. 이 일은 당신이 직접 하세요. 당신이 직접 하세요. 당신 혼자 일을 해야 합니다. 당신 혼자 일을 해야 합니다. អ្នកត្រូវធ្វើការងារនេះម្នាក់ឯង។당신이직접이일을해야합니다។អ្នកត្រូវធ្វើការងារនេះខ្លួនឯង។당신이직접이일을해야합니다។អ្នកត្រូវធ្វើការងារនេះខ្លួនឯង។집에애기혼자있습니다។នៅផ្ទះមានកូនក្មេងនៅម្នាក់ឯង។ 집에 아기 혼자 있습니다. 그가 혼자 말하게 하세요. 그가 혼자 말하게 하세요. 그가 직접 말하게 하세요. 그가 직접 말하게 하세요. 그가 직접 말하게 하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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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